이번 이야기는 아스라님께서 또 직접 겪으셨던 실화 이야기입니다. 음, 도대체 어떤 이야기일지 이거는 저한테도 어떠한 정보를 드, 주시지 않았어요. 어, 어떠한 정보도 주시지 않았고 도대체 도대체 어떤 이야기일지 저도 되게 궁금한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러분들. 렛츠고. 아, 키릿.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아스라님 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요, 아스라님 저한테 어떤 정보도 주시지 않았어요.
네.
그쵸?
어, 이거는 좀 상상하면서 듣는 재미가 쏠쏠해가지고,
와, 씨. 아, 나 지금 좀 떨리는데, 어, 자, 그러면 어떤 이야기일지 소개도 하지 않고 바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네, 그게 좋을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듣는 여러분들 상상하시면서 이어폰 딱 착용하시고 조용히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갑시다.
들- 들으시는 분들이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시면 돼요. 어떤 걸 그리시면 되냐면, 이 얘기는 녹음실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배경이.
네, 어떤, 지금 집을 그리시면 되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저런 긴 책상에 각종 장비가 놓여져 있고,
네. 네.
그 장비 너머로 녹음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문 왼쪽으로는 소파가 있고요.
음.
그런 녹음실인데 평수는 한 팔 평 정도 되는 녹음실이에요.
어, 넓진 않네요.
네. 참고로 이 녹음실에 관련된 얘기는 수많은 연예인들이 얘기를 했었어요.
아, 실제로요?
네, 굉장히 유명한 녹음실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흔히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엔터테인먼트 시절부터 쓰던 녹음실인데
네.
그때부터 현재까지 아직도 사용이 되고 있는 녹음실이고 그 긴 세월 동안 끊임없이 괴담이 나왔던 녹음실이에요.
오, 예.
아마 방, 녹음실 관련 괴담을 들었을 때 대다수의 연예인들이 이 녹음실에서 그런 귀신을 봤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런 녹음실인데 촬영을 하게 된 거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에 소파가 있고 오른쪽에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컴퓨터가 있고 정면에 이제 녹음실이 존재를 하는데 뭐 녹음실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이블에 이렇게 빨간색 버튼이 있어요.
네. 네.
이제 그거를 누르면은 녹음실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녹음실에 있는 서인, 네, 그런 식으로 구조가 돼 있으니까 딱 들어가면 딱 보이는 게 그 빨간색 버튼밖에 안 보여요. 불이 꺼져 있으면.
네. 예.
촬영을 하기 위해서 협조를 다 받고 촬영 그 녹음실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서 장비를 다 세팅을 한 다음에 문을 열었죠.
네.
빨간색 버튼밖에 안 보여요. 그 상태에서 카메라 세팅을 다 시작을 했어요.
네네.
소파 쪽을 찍는, 왜냐면 거기 같은 경우에 원체 괴담이 많다 보니까 어디 어디 존재를 하는지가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태였거든요.
예.
소파 쪽 하나를 카메라 거치를 하고 녹음하는 프로듀서가 앉는 장소 하나 거치를 하고 녹음실에, 녹음실 내부에다가 카메라 두 개를 세팅을 했어요.
네.
세팅을 한 상태에서 풀 테이크로 카메라를 돌려놓은 상태에서 가짜 가수를 들여보내서 녹음을 진행을 해봤죠.
예.
녹음을 할 때 항상 대체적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흔 스케치하는 그런 가수들을 불러갖고 데모 가수들을 앞에다 놓고 녹음을 들어갔어요.
네네.
녹음을 들어가서 이 빨간 버튼 눌러서 자 지금부터 녹음 들어갈게요. 자 take one 부르세요 한 다음에 딱 떼고 그런 행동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녹음을 하는 동안 이상한 소리는 전혀 잡히지도 않았고 이상한 현상도 없었는데 녹음을 딱 쉬고 있는데 프로듀서가 갑자기 어? 녹음실에 뭐가 찍혔다 이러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뭐지 하고 딱 봤더니만 카메라 바로 아래쪽으로 사람이 이렇게 서 있었대요. 프로듀서 얘기가.
어, 예.
그래갖고 어 찍힌 거구나 한 다음에 저희가 모니터 화면을 확인했는데 카메라 세팅을 처음 온 브이제이가 했거든요.
네.
그래갖고 일반적으로 당연한 건데 걔가 생각을 못했던 게 카메라 바로 아래를 못 찍잖아요.
예.
그러면 부대를 설치할 때 그 카메라 아래가 찍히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초짜가 설치해가지고 거기 사각지대였던 거예요, 거기가.
오, 예.
그래갖고 아 엄청 깠죠, 막내를. 아, 뭐 하는 거냐. 세팅할 거면 제대로 세팅하지 한 다음에 이제 카메라 다시 조정을 하고 나서 촬영을 딱 하고 있는데 녹음실이다 보니까 복도에 정말 수많은 가수들이 돌아다녔어요.
예, 예.
근데 방송에서 이 녹음실에서 귀신을 봤다라고 하셨던 가수분이 마침 복도를 지나가는 거예요.
오, 때마침.
예, 그런데 막 저희 촬영하는 걸 딱 보더니만 저희 또 감독님이랑 또 알더라고요, 그 사람이. 같은 어떤 프로를 했었대요.
네.
그래갖고, 어, 감독님, 뭐 낭야특집 찍으러 오셨어요? 이러니까, 어, 찍으러 왔다 하면서 이제 가수랑 얘기를 하는데 그 가수분이 방송계에서 조금 유명하세요. 귀신을 되게 자주 보는 걸로.
네.
그분이 이제 딱 와가지고 소파에 딱 앉더니만 소파 옆을 보면서 새로 왔나 봐요. 처음 보는 얼굴이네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파 옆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 예,
저희는 이- 아무도 없는데 뭘 소파 보고 그런 얘기를 하나 싶어갖고 쳐다보고 있는데 되게 너무 자연스럽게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삼 개월이 얼마 안 됐네요. 막 하면서 고생하세요 한 다음에 소파에 딱 일어나서 나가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붙잡았죠.
예,
뭐, 뭐 하시는 거냐고 소파에 아무도 없었다고.
예,
그러니까 그 가수분이 어, 아닌데 소파에 웬 젊은 애 하나 앉아 있어갖고 나는 되게 피곤해 하는 모습으로 앉아 있길래 새, 새로운 스텝인가? 아직 적응이 안 됐나? 이런 생각하면서 말 걸었던 건데 말 되게 잘하고 괜찮은 것 같던데 뭐 아무도 없 무슨 소리야? 막 이러시는 거예요, 오히려 그분이.
예, 예.
와, 이 형 자주 본다는 얘기는 듣기는데 진짠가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나서 저희는 계속 촬영을 이어나갔죠.
네,
근데 저희가 촬영할 때 프로듀서가 봤다는 그거 제외하고는 이상현상은 찍히진 않았어요.
네네네.
이 녹음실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방송에도 내보냈기 때문에 아마 잘 찾아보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편인지. 네, 그래갖고 그 다른 연예인들 인터뷰 뜨- 찍고 재연이나 한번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나서 그 녹음실에서 귀신을 봤다라고 증언하신 분들을 불러갖고 이제 인터뷰를 땄어요.
예, 예.
인터뷰 따는데 한 분이 무명 배우, 무명 가수셨는데, 그러니까 가이드 녹음만 하시는 가수셨는데, 그분이 거기서 귀신을 정말 많이 봤다. 근데 얼굴 좀 좀 알리고 싶어서 재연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재연을 하기 위해 그 녹음실에 다시 가서 재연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예, 예.
근데 그분은 이제 자기 말만 따라 영안이 있대요.
어, 귀신을 보신다?
네, 그래갖고, 아, 그러냐 하면서 그 녹음실로 그분이랑 같이 갔죠.
네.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그분이 이제 프로듀서가 앉는 그 의자에 딱 앉더니만 저기 한번 봐보실래요? 하면서 녹음실 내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가 뭐가 있나요? 이러면서 딱 봤는데 녹음실 내부 마이크 있는 곳에 사람 한 명이 서 있어요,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그분이.
오, 예. 여기 유리 너머에.
네, 유리 너머에. 그래서 아 그러냐 한 다음에 저희 이제 카메라를 딱 찍고 있었죠.
카메라 막 찍고 있는데 뭐 찍힐 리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게 쉽게 찍히는 거면은 저희가 고생도 안 하고 찍다가 그냥 아, 안 찍히니까 그냥 하던 거 계속 하자, 재현이나 하자 이러면서 재현하시면 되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어떤 일이었는지 이제 재현해 주세요 이러면서 그분을 딱 안쪽으로 보냈는데 그분이 갑자기 자기 얘기하는 것 좀 들어보라고 하면서 버튼 누르라고 제스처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어, 빨간 버튼을 딱 눌러갖고 왜 그러세요? 물어봤죠. 그분이 유리창 한번 봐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예.
유리, 뭐 유리창 아까 봤던 거 뭐요? 하고 딱 봤더니만 손바닥 자국이 하나가 딱 찍혀 있는 거예요.
그 유리 안에서요?
예. 근데 녹음을 할 때 대체적으로 이렇게 아이 컨택이나 그런 거 하기 때문에 유리를 항상 거의 깨끗하게 유지를 해놓거든요.
예, 예.
유지를 해놓는데 그때도 저희가 촬영을 조금 카메라에 이제 손바닥 자국 같은 거 나오면은 이상하니까 유리를 저희가 촬영 전에 엄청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거즈 갖고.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들어가고 그 사람 뭐 유리 만지지도 않았고 그걸 또 찍었죠.
와, 크기는요?
찍고 나서 크기는 제가 손바닥이 좀 남들보다 큰 편인데 저보다 좀 작았어요.
크기는?
그러니까 남, 성인 남자 손바닥 그 정도 사이즈?
아, 예. 예.
그래서 물어봤죠. 뭐 어떻게 된 거냐고 봤으면은 얘기 좀 해달라고 이러니까 자기가 문을 열고 딱 들어갔더니만 마이크에 이렇게 가- 마이크 쪽에 이렇게 가만히 서 있던 뭔가가 자기를 쓱 보더니만 씩 웃고 나서 저희 쪽으로 프로듀서가 있는 쪽으로 딱 보더니만 그 손바닥을 대고 유리창에 어, 딱 달라붙어갖고 그렇게 자기 우리들을 이렇게 쳐다보고 쓱 빠졌다고 사라졌다고.
아, 이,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아 뭐가 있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나서 그분이랑 이제 재연을 찍고 다른 분들, 그러니까 연예인분들 중에 이렇게 귀신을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예. 아, 그렇겠죠. 예.
네. 그래갖고 다른 분들한테도 이제 물어봤어요. 어떤 일이 있었나 좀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줄 수 있냐. 이러니까 대체적으로 저희가 총 여덟 분을 인터뷰를 했는데 여섯, 여섯 분이 녹음실 내에서 본 거예요.
예. 예.
근데 녹음실 내에서 노래를 하고 있으면은 웬 남자가 그렇게 유리창에 손바닥 아까 했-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프로듀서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대요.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어느 순간.
어, 예.
그거를 여섯 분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 이거 진짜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좀 많이 유명하신 분 귀신을 보기로
예. 네.
그분이 이제 녹음실에 놀러 오신 거예요.
놀러 오셔서 저희 촬영을 하고 있는데 놀러 오셔갖고 야 니들 그분 좀 짬이 있으신 분이시거든요.
네네네.
야 니들 잠깐만 촬영 다 멈춰봐 촬영 좀 멈춰봐 하더니만 녹음실로 들어가셔갖고 그 자기 가방에서 김밥이랑 막 이런 음식 같은 걸 딱 꺼내더니만 저희한테 야 나 십 분만 좀 쓸게 이러고 나서 거기서 웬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다 대고 막 요즘은 어떻게 지내? 어, 나는 괜찮, 나는 뭐 잘 지내지 요즘도 활동 열심히 하고 있어 하면서 음식을 먹으시는 거예요.
<laughs> 예. 담소를 나누면서.
네, 그런 녹음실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그렇게 얘기를 끝나고 저희한테 해주시는 말씀이 야, 여기 있는 애들이 니들 있는 거 되게 신경 쓰인데 그냥 나가.
네.
왜 이거 촬영하고 있어. 그만 찍었으면 됐지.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좀, 아, 더 이상 얘기하면 너무 드러나가지고 얘기를 못 하는데, 어쨌든 그 녹음실, 예, 그 녹음실에서 이제 있었던 일이 좀 많으신 분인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저희도 불안한 거예요.
그쵸. 예, 예. 예. 네.
이상현상도 받고, 봤다는 사람도 원체 많고, 그렇다 보니까. 그래갖고, 아, 그래도 카메라만 남겨놓고 찍자 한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다 설치를 해놓은 상태에서 빠졌죠, 저희는.
네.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카메라가 꺼지네, 하나가. 그리고 나서 또 하나가 또 꺼지네.
예.
그러더니만 또 꺼져요. 그리고 마지막 카메라까지 딱 꺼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느낌이 어땠냐면요.
오,
사람이 돌아가면서 하나씩 카메라를 끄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오, 오, 예, 예.
꺼지는 그 시간대가 카메라를 끄고 다음 카메라로 가서 그 카메라를 끄고 또 다음 카메라 가서 또 그 카메라를 끄고 그걸 보고 있는데 꺼지는 걸 보는데 느낌이 쎄한 거예요.
어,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쫙 돋아요, 지금.
그래갖고 문을 그냥 딱 열었어요, 벌컥. 카메라가 진짜 다 꺼져 있는 거예요. 이게 원래 카메라가 이 카메라를 써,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카메라를 사람이 끄면은 되게 화면이 자연스럽게 나가요.
아, 예.
근데 이상현상 때문에 꺼지면 순간적으로 번쩍거리면서 꺼지거든요.
아, 뭔가 반짝거리면서.
예. 근데 그 카메라 꺼지는 게 정말 자연스럽게 계속 꺼지는 거예요. 네 개가.
예, 예.
그리고 들어갔을 때 카메라가, 예.
사람이 끈 듯이.
카메라 다, 다 꺼져 있고 들어갔을 때. 그리고 나서 저희가, 아, 촬영 못하겠다 싶어 카메라 다 철수를 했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스라님, 그러면 영가들은요, 귀신들은 카메라 들이대는 걸 되게 싫어하는 편인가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허가 없이 찍으면 사람도 싫어하지 않아요?
그렇긴 하지만 그냥 사람이랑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게 편할까요?
근데 저는 그냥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진짜 수많은 촬영을 다니고 해외 같은 걸 촬영하다 다니다 보면은 만약에 정말 뭔가 특색 있는 영가만의 그런 게 있다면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비슷비슷할 거예요.
네.
근데 각 지- 나라마다 본인이 생각하는 귀신상의 특징이 존재할 거고 그 특징대로 항상 이상현상이 일어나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사람이랑 비슷한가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되는 거죠.
네. 어, 근데 너무 소름 돋았다. 아까 카메라 꺼진다는 거 그 자체도 그렇고, 그 유리에 달라붙어갖고 보고 있는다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녹음실이 굉장히 많이 유명해요.
네.
그 녹음실에서 귀신을 봤다는 가수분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 촬영하고 있는데 오셔서 식사하시면서 허공에다 대고 얘기하셨던 분도 원체 보시기로 좀 유명한 분이시고, 그리고 소파에서 허공에다 대놓고 얘기했던 그분도 원체 자주 보시기로 유명한 가수분이시고,
네. 아, 다 다른 가수분이신가 봐요?
네, 세 분이 다 다른 분이세요.
와, 다 귀신을 모시네?
그러니까 배우분들이 좀 유독 많이 보시고 가수분들도 종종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배우들이 좀 많이 보는 편이다.
예, 가수분들도 좀 많이 보시는 건데, 그러니까 연예인들 분들 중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많이 계세요. 뭐 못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퍼센트지로 따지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좀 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분, 그리고 원체 거기는 유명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그때 그렇게 짬이 안 됐을 때인데, 감독님은 짬이 되시니까 좀 인맥이 넓다 보니까 여러 가수들한테 연락을 해봤나 봐요.
네네.
연락을 해가지고 넌 이거 여기 녹음실에 녹음한 적 있냐? 아니면 저기 녹 뭐 하면서 막 물어봤는데 대다수의 가수들이 거기서 녹음을 했고 녹음을 하고 나서 이상현상이 있었고 뭔가를 받고 그런 거를 겪었다라고 대부분 얘기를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러면 녹음도 됐나요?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방송에서 공개가 됐어요.
귀신 소리 같은 거?
그 녹음실에서 이제 여자가 더블링, 예, 여자 더블링 된 게 녹음됐다 그런 게 방송에서 공개가 실제로 많이 됐고.
그렇겠죠. 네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은 그냥 귀신이 나왔구나 싶은데 저희 삼촌이 엔터테인먼트 실장이셨어요.
아, 실제 삼촌분이?
예, 제 외삼촌분이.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신데 지금 이쪽 관련 일을 아예 안 하시고 딴 일을 하시는데 저희 외삼촌이 엔터테인먼트 실장으로 있다, 있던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그래갖고 물어봤어요, 삼촌한테. 삼촌, 내가 이번에 여기 녹음실 촬영을 갔는데 때부터 쓰던 거라는데 이럴까 물어보니까 삼촌이 아, 거기 그 몇 번 호, 몇 번, 몇 호실 얘기하는 거지?
네네.
라고 딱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예.
뭐, 어, 맞아요. 거기 왜, 뭐 있었어? 이러니까 야, 거기 유명했어. 진짜 유명했어. 이러는 거예요.
예.
무슨 일이야? 이러니까 삼촌이 들어가기 전에 가이드 보컬 애 한 명이 이제 그 이게 아 얘기를 해도 아 되겠구나. 그 옛날에는 엔터테인먼트 쪽을 예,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엔- 옛날에 엔터테인먼트를 운영을 했었는데 그분들이 가이드 보컬을 거의 노예 취급을 했대요.
네네네. 음. 어, 예.
완전 그냥 끝없이 굴렸대요.
예.
그렇게 근데 아시잖아요. 가수들 같은 게 목을 어느 정도 아껴가야 되는데 끊임없이 계속 하다 보니까 목 나가고 해가지고 가이, 그때 당시 가이드 보컬들이 노래를 부르다가 목이 나가갖고 그 가수 생활을 못하게 됐던 사람들이 수두룩하대요.
네. 어, 예.
그렇게 노래를 못하게 되신 분이 녹음, 술을 먹고 녹음실로 쳐들어온 거예요.
아이고. 예.
녹음실에 쳐들어와가지고 니 때문에 내가 인- 내 인생이 끝났다고 막 하다가 사고가 나, 그 밀치거나 그런 사고로 인해 갖고 돌아가셨대요. 그 녹음실에서.
아, 예.
그 뒤로 그곳에서 그렇게 귀신이 많이 나요.
한이 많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그 도리- 삼촌이 입사를 했을 때도 그렇고 그 전에 삼, 삼촌 선배들한테 들었던 얘기들도 그렇고 다 그 녹음실에서 그런 게 너무 많았고 근데 여기서 끝났으면 상관이 없는데 삼촌이 들어오고 나서도 뭐에 홀린 건지 좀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그 녹음실에서 그렇게 많이 목숨을 달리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휴, 계속 끌어다, 달린, 뭐야, 끌어당기나 보네요. 그렇게 하도록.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 회사 쪽에서 그 무당도 불러보고 이것저것 다 해서 한 일 년 정도 그 녹음실을 폐쇄를 하고 나서 나중에 후에 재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뭔가 비방을 좀 하고.
예,
와, 근데 진짜 무섭다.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요, 실제로?
예. 그러니까 이거는 원체 유명한 얘기여가지고 제가 그냥 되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방송에도 되게 여러 번 나왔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녹음 중에 만약에 뭐 여자 목소리, 남자 가수인데 여자 목소리가 더블링 됐다. 이러면 대체적으로 그 녹음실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 방송 일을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들어봤겠지만 방송국에서 좀 귀신 나오기로 유명한 녹음실이 세 곳이 있어요.
네.
그중 한 곳이에요.
어, 그 나머지 두 곳 이야기는 일부러 안 하시는 거죠?
아, 나중에 하려고요, 이거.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일부러 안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 아, 근데 궁금하긴 한데 뭐 굳이 그게 정확히 어딘가요? 아, 안다고 한들 거길 갈 거 아니잖아요. 그죠? 들어갈 수도 없고.
아유, 뭐 주소는 아마 아무도 모를걸요? 이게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그 녹음실이 어딘지를 아는 거지. 누가 녹음실 위치 주소 그런 걸 다 알고 있겠어요.
그렇죠. 또 뭐 그런 쪽 연예인분들 아니시면 잘 모르시는, 우리 일반인분들은 알 수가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한데, 실제로 녹음실에는 귀신이 많다고들 하는데 음악도 많이 나오고,
네.
와, 근데 그렇게 직접적인 현상이 있는 그런 녹음실은 몇 곳이 안 되나 보네요.
음, 제가 방송으로 보면서 녹음실에서 귀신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어느 정도 뒷조사를 조금 해보면 그 세 곳 중 한 곳이에요, 항상.
어, 그런 경우가 많나 보네요.
네. 딱, 그러니까 녹음실에서 귀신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대체적으로 연예인들이 녹음실에서 귀신을 많이 봤다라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장소가 거의 일치해요, 서로서로.
아, 그게 뭐 다른 연예인들이 이야기를 하니까 다 다른 곳에서 뭔가 녹음을 하다가 겪은 일 같지만 대부분 한 곳에서 녹음을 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쵸. 그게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는 게 녹음실이 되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전문적인 녹음을 할 수 있는 녹음실이.
어, 그렇겠죠. 네네네.
그래서 대- 대체적으로 그래서 녹음실을 빌려서 녹음을 하는 경우인데 그러면 당연히 녹음실은 겹치게 되죠. 모든 가수들이 서로서로.
자, 오늘 아스라님께서 또 이렇게 녹음실에 관련된 실제 실화를 또 가지고 오셨고, 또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귀신을 목격을 하고 또 귀신과 대화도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또 한 녹음실에 관련된 실화 이야기였습니다. 아스라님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아까 아스라님이 상상하시면서 들으라고 해서 조금 더 상상을 많이 해봤는데 그 카메라를 하나씩 탁, 탁, 탁 꺼진 그 느낌 자체가 귀신이 이동을 하면서 끈다는 거잖아요. 와, 네, 진짜 너무 무서웠던 것 같아요. 음, 또 이런 녹음실이, 어, 유명한 녹음실이 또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던 것 같고, 어, 또 귀신은 녹음실을 또 좋아한다잖아요. 음악이 있고 어두침침하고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귀신들이 좀 많이 즐겨 찾는 단골 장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